그럼 둘 다 갔어요. 마음껏 가세요, 여러분. 예, 마음껏 가십시오. 여러분의 주특기, 특기. 마음껏 가세요. 예. 제가 허용합니다. 이방 방, 방장은 접니다. 야, 이 개새끼 나까지 말고. 야, 이 씨발놈들아! 나를 왜 까요, 나를! 저 목소리 안 보이시죠? 목소리 쉰 거? 저 환자예요, 환자 지금. 아, 감기 기운이 있다고 했더니 진짜 감기 걸렸네. 아, 씨발.
병신. 지금 방금 할배기 침이었는데 뭐냐, 샤인?
아, 나 지금 몸이 아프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내가 스트레스니까 보스는 걱정하지 말고 잘해라.
뭐 할아버지 들어왔냐? 뭐야? 저 목소리 왜 저래?
저 새끼 할배 됐어 지금.
야, 이 새끼 클레명이 할아버님이야.
저 뭔데 쟤?
<laughs> 누구?
<laughs> 그래갔어.
카라마 정도는 뭐 괜찮지. 피해주고 가볍게 피해주고.
내가 피오라 솔깃하면 어떡하냐? 자, 럼신 인정하냐?
인정한다. 오케이.
오케이.
일에 빠른 로밍 간다. 샤드라이프. 자, 고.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집중하세요.
허허.
너 풀 썼냐?
아. 아, 근데 이거는, 아, 그래, 왜 해?
풀을 왜 써? 그냥 그랩하지.
아, 저 새끼 플래시 뺐잖아. 어.
왜 이래?
이득, 이득. 여러분, 스, 그 쓰레쉬에 풀 빠진 것보다 카르마 미드에서 풀 빠진 게 훨씬 더 제가 이득 본 겁니다. 유.
안 되지. 오, 이 새끼 계속 왼쪽 피하네. 이 새끼 왼손잡이가 확실합니다. 야, 나 올라간다.
럼블도 럼블.
나 올라간다.
야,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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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소라카 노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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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소라카 노플. 뭐야? 지는 거야, 설마?
나 이 새끼 잡는다.
야, 야, 뭐야, 얘 뭐야?
아,
아.
뭐 하는 거야?
아, 뭐해!
아이, 씨발, 그냥!
풀 뺐더니만 왜 지는 거야?
럼블 못 잡았어?
아, 못 잡았어.
아, 존나 씹소리네 이거 지금.
아니 씨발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왜 진 거야?
좆됐다 이거.
겐지 뭐한 방금 뭔 개소리야 지금 또. 나한테 또 불똥이 튀어.
아 씨발 조졌네.
야, 럼블 따라갔으면 럼블 자꾸 빼면 되는데.
소라카 노플.
아, 뭐만 하고 있어 나한테 지랄하고 있어. 뭐만 하면 씨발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
헤헤.
뭐야 뭐야. 어, 바닥 바닥. 아.
아 왜 안 와 바로 그라가스.
야, 미안하다.
아이 씨발. 럼블 이 미친놈 뭐야 보세서 살아. 뭐야 이 새끼 진짜. 미친 새끼 같아.
아, 저 못 잡네. 씨.
마나가 없어.
아, 저걸 또 못 잡아? 잡았다.
야, 저 못 잡았어? 아, 저 씨발 못 잡았네 저거.
아, 용 뭐야, 용 존나 아파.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오.
아, 럼블 존나 아깝네.
아, 럼.
욕먹어, 용!
아.
스저! 여기다 던지고 가는 거야, 씨발.
야, 루시안, 루시안, 이 씨발, 씨벌년 잡아. 이 씨벌년. 개 같은 년, 좆도.
아, 빼, 빼잖아. 욕 먹어, 용, 욕 먹어!
욕먹어, 용!
욕먹어, 욕먹어!
피오라 미안.
야, 깝치지 말랬지. 소라카, 이 씨벌년아! 어?
이거.
야, 피오라 미안해. 말했잖아. 피오라, 피오라. 나 텔 없어.
야, 뭐야, 피오라!
나 텔 없어.
야!
텔 못해. 괜찮아, 괜찮아. 못, 못 컸어. 싸우지 말지. 어어어어, 싸우지 말지. 어어어어. 어, 나이스! 어, 나이스!
나한테 왜 미야, 그라가스 씨발야, 나한테 왜 미야, 그라가스 씨발야,
병신.
믿음이야, 믿음이야, 믿음이야. 믿음이 안 치냐, 이 씨보로마, 어?
하보나 보네.
집 가서 집.
갓.
피오라, 안 보여. 믿음이야.
오.
피오라 복귀.
오, 뭐야. 이 새끼 시야 미쳤는데, 이거. 사주의 시야인데. 너 중원의 제라드급인데, 지금?
다 라인에 다 있어.
저, 저 오더해줘.
당연하지.
플레 오니까.
그냥 생긴 게 타줘.
자. Bottom은 지금 다 있습니다, 지금. 정글만 안 보여, 정글만. 자, 소라카 미드로 올라가고. 루시안 새끼 씨발놈 직관 같아. 믿음이야, 믿음이야. Bottom도 다 안 보여. 럼블 미드 근처에 있을 것 같아. 이게 럼블 미드에 있네요, 씨발놈, 예. 미드 밀자, 미드. 이즈 봇으로 꺼지고. 계속 피, 타워 피 깎으면 이득이야, 이거. 보다 안 보인다, 이거 럼블 좀 조심해야 돼. 보다 안 보인다.
어, 어, 나 랜턴 없는데 이거?
야, 빼빼 싸면 안 돼!
나 쫄게 하는 거, 쫄게 하는 거, 쫄게 하는 정도야.
아, 씨발.
<clears throat>
bottom으로 꺼져!
나 미드 가는 미드 도와야 돼, 미드 도와야 돼. 럼블, 럼블 우리 불러.
가지고.
더블 한 맞춰봐, 더블 한 맞춰봐.
오케이, 이 빠졌다.
럼블 로고.
아, 맞췄잖아!
럼블 미드로 오는 것 같은데 이거?
흔들리지 말아요.
아씨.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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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씨발.
안타 바이.
나 럼신 mana 없어.
우리 역으로 밀자.
어? 에이.
아, 진짜.
불 썼잖아, 이 새끼야! 불 썼잖아.
첫 발을 맞춰, 첫 발, 첫 발 맞춰줘야지 마. 첫 발을 방심했을 때 첫 발이 중요해, 첫 발이.
미드 밀고 용. 오,
나이스. 야, 와봐.
아, 이거 씨발 너무 많은데?
아, 나, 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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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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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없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야, 빼, 빼, 빼.
야!
뭐냐, 저거?
솔라리 가야겠구만. 음.
오. 하라마, 이 씨발, 이소 개, 좆.
아, 저기 소라카 했잖아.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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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바이.
아,
영신. 그라가스 줬을 뭐. 아, 뭐야! 바이게 씨발!
슈라 존나 못하네, 미친 새끼.
그 게이드. 뭐 버스야, 이 미친 새끼들아. 내가 존나 잘했는데.
야, 억울해 저거. 흥분하지 마. 너 잘하고 있어. 내가 인정할게. 그냥 잘하고 있다. 다 잘하고 있어. 다 잘하고 있다 지금.
다 잘하고 있어 지금 우리 팀.
다 잘하고 있어 지금. 다용이다가 지금.
이래서 한번 보여줘야 돼. 개새끼들 입 싸물게 하기 위해서 플래시 바로 그 사형 선고.
아, 한 번 나오죠. 끝났죠 게임.
아, 뭐야.
아.
내가 쓰레쉬 딱 하니까 그거 병신 쓰레쉬 하는 그 클래스가 가니까 금방 그 썰에 나오는구만.
보이들이 갖고 해?
아, 너무 쉬운데?
야, 오피 아이디 뭐야 쟤.
야, 저 새끼 오픽 아이디 불안한데?
야, 일 픽은 부천데 쟤는 건들면 바로 미드런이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쟤네 듀오인가?
야, 이 새끼 존나 못하는 새끼다. 전체 승률 사십육 퍼센트야.
쟤 트롤 같은데 플레이어 갖다 트롤하는 것 같은데?
아, 씨발. 저런 건 내가 어떻게 해줄, 해줄 수가 없지.
야, 조용히 해. 못해도 욕하지 말고.
아씨.
나 연판이면 승전이야. 조용히 하자. 나 실버 일이야 이제.
오, 골드가 코앞이구만.
진짜 당연하지. 골드 껌이라니까 그냥 금방 가지 골드는.
내 건드는 건 럼신이 전문이야.
염병하지 마, 씨발. 야, 염병하지 말라고, 이 새끼야. <clears throat>
럼신.
나 골드 삼까지 갔었다. 어?
레오나, 바, 레오나 잡으면 되냐?
나 골드 삼까지 갔었어 얘들아. 모르면 닥치자 좀.
나 미드 캐릭터 별로 없어. 꺼져. 왜?
아.
건드면 바로 미드런 나한테 왜 친추 왜 한 거냐 이거? 야, 개청자가 긴말한 것 같아 얘가.
간샤인이라는 애가 나한테 빈말, 빈말했다. 간샤인이라는 애가 친추 왔었어. 혹시 걔냐? 야 뭐해 빨리 골라!
아니, 나 건들면 루시안 나한테 친추했는데? 오리아나?
자, 네가 공 박으면 내가 그냥 바로 공 쓰는 거다. 오케이.
아이 좀 조합이 좀. 야 도, 돌격조합이야 돌격조합. 말만 해. 나 우콩한다.
잠깐만.
야!
돌격조합이 우콩이 팔 수 없잖아 임마. 솔직히 인정하잖아 그거는.
워익의 피오라.
야 피오라 내가 털 수 있어 우콩으로. 진짜 보여줄게. 아 진짜야 진짜. 야, 피오라 내가 털어줄게.
왜 친추? 왜 친추하심?
마이네. 딱 골라.
마이구만? 마이라.
모이랑 마이야? 그럼 모이 탑이네?
마이가 top일 수도 있어.
김찌릉인데.
에.
저 새끼 내가 한 명이야. 쟤 계속 저런 새끼 저런 새끼 있어. 어.
김치링인데냐 이번엔?
음...
등급반이 뭐냐? 등급방이 뭐야?
등급방 뭐야 그게.
아, 나 몰라 몰라.
등급방이 뭐야?
뭔 개소리야.
등급방이 뭐냐고?
아, 그런 걸 왜 봐? 어? 저 안 봐요. 개소리 하고 있어요. 볼 것도 없어. 아.
여완. 야야야 쟤 여완 보라냐?
여완 땅, 여완벌 냄새 나는데?
여완 쟤 여왕이 안 되니까 여완으로 한 거 아니야?
아, 남이 하는 거 보니까 보통 여자애들이 하는 그 여왕벌들 하는 캐릭터가 소라카, 나미, 어?
소나 소나 소나.
그러니까 저, 아, 저 뒤에 이모티콘 봐봐. 저 이모티콘 저거 바텀 듀오 저거.
힐 있는 거, 좀 이쁘고 룰루 이런 거.
여왕벌 냄새 나는구만. 모르가나 이런 거 잘하거든요. 개털게. 어.
쟤 풀어라.
야, 마이 전판 피오라다. 풀어라.
아, 저마될 거야, 씨발.
아, 이번에는 전판에 이제 그 운영 모드로 갔다면 이번에는 top을 찢어버리겠다. 피오라 존나 못해.
아, 근데 이러면 루시안이 도, 존나 또 잘한 거 아니야, 이거? 루시안 저녁 봐야겠구만.
얘들아, 이제 딱 하자.
야, 십일에 야, 조졌다, 이거.
왜?
여섯 게임 십육 퍼센트야.
어?
십일이 여섯 게임 십육 퍼센트인데?
아, 가만히 있어 그냥.
아, 씨발.
아, 아들이 개짱나는데, 아.
아니, 십육 퍼센트는 씨발, 존나 너무 심각하잖아, 저거. 한 번밖에 못 이겼다는 거 아니야.
그거 니가 서포션 상관없다며, 승률.
아, 저건 심하잖아, 저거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들이 테리네.
야, 걱정 마, 용파. 내가 머리끄댕이 너네 머리끄댕이 다 잡고 갈로 한다.
밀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이 씨발. 저 새끼 아이디랑 정반대네, 저거.
아, 미친 새끼 말 존내 많아, 이 씨벌탱.
거의 온다, 거의.
먹을 수 있어? 아, 이거.
아니, 먹지 왜 빼는 거야!
야, 이러면 쟤네가 먹잖아. 뭐해?
아, 뭐야.
아, 먹지 왜 빼는 거야?
아, 이 씨발.
아, 나 이씨, 뭐 하는 거야?
아, 그럼 왜 용 가자고 했어?
노스마였어, 이 씨발놈 저거? 와, 나 씨발 답도 없네 지금. 뭐야? 아, 진짜.
강타 있고만. 아, 이 새끼 존나 노답 새끼네, 저거.
아, 나 궁이 없는데. 아, 씨.
병신.
나 바로 가자. 이거 많이 불러야 돼.
오리 궁 있으니까 이거 이기면 무조건 이겨.
어, 나이스!
어.
야, 야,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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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빼빼빼빼.
찍었어, 루시안.
용.
Let it go, let it go. I am one with the wind and sky.
아, 미친 새끼!
뭐해! 루시아 더블 뺏겼어, 개새끼 저거!
어, 씨.
제압되었.
아니, 뭐야!
와, 씨발 새끼,
인로라베레.
아, 정글 씨발놈이.
개새끼.
하지마.
미드 밀어, 미드.
서른해. 하지마, 하지마, 이거 하지마.
개병신.
어, 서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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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해, 서른해.
조용한 거 보소.
야, 서른, 서른, 서른해. 개새끼야. 야, 서른한다, 빨리. 아, 진짜 한다. 정신 마인드네. 누가 서른 무서워하나, 미친 새끼가 저거. 서른해, 이 씨발놈아. 아, 해. 부처는, 이 씨발. 아, 니가 부처냐, 니가? 부처, 야, 부처, 부처가 멘탈 나갔으면
난 이미 승급했어.
끝난 거야.
괜찮아.
야, 서렌해. 서렌 눌러, 우리. 왜, 우리, 왜, 우리, 빨리. 서렌해, 서렌해. 저런, 저런끼리 할 필요 없어.
나 승급이야, 개새끼들아.
아, 서렌해, 빨리. 뭐해?
에이.
아, 씨발, 서렌해, 서렌, 서렌해! 솔직히 안 하잖아.
에이씨!
아, 서렌해, 이 개씨발. 괜히 데스만 들었네, 씨. 부처는 이 씨보로마.
나 썰을 눌렀어. 좆같은 거.
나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내가 세잖아, 내가 세잖아.
뭘 세임 받아 죽었는데, 이미 말 이제 껐어. 끝났어, 이제. 끝났어, 이제, 게임.
에이, 마이 병신이잖아.
아,
야, 멘탈 잡아, 멘탈 잡아. 지금 하는 거 보니까 병신이야.
미친 새끼 말 안 한 거라, 진짜로. 아유, 씨발로 그냥. 패기도 없은 새끼, 패기도 없는 새끼야, 그냥. 씨발로 그냥.
아, 맞다, 나 차단했지. 아, 이길 수 있어. 아까도, 아까도 다진 거 이겼잖아. 아, 씨발. 야, 썰어내, 씨발. 풀 없어.
조용.
족같네, 씨발.
아, 마이 존나 컸네, 씨발, 그냥. 아, 나 진짜, 이씨. 썰어내, 개새끼, 썰어내!
공기파 맞았어도 이거 나를 아무도 안 지켜.
저 새끼 그리고 진짜 개병신인 거 딱 느낀 게 뭐냐면, 마이 알파도 안 썼는데 와서 선이 썼어. 그때 느꼈다, 그냥 가만히 있었다, 그때도.
급식충 새끼들, 씨발.
점멸도 안 썼는데 바로 앞에서 선이 쓰더라, 씨발. 그거 보고, 아, 이 새끼 병신이다. 하지만 참았지. 한 판만 되면 승급전이기 때문에. 근데 저 개새끼가! 어! 루시아 더블유의 용을 뺏기는 걸 먹어!